신기인 경우가 있고요. 또는 귀신의 장난. 그걸로 인해서 움직이는 부분이 많단 말이에요.
음. 바로 이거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n번방입니다.
네.
어, 제가 이 주제를 왜 가지고 왔냐면 난리가 났기 때문이에요. 많은
근데 저는 그 소리 들으면 슬퍼요.
왜요, 선생님?
사실은 가만히 그렇게 일들을, 일어난 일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요, 그 사람들이 사실은 신기인 분들이 많이 그런 일들을 많이 접하고 있거든요.
네. 어, 네.
다시 말하면 제정신이 아닌 거지. 귀신 장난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네.
자, 우리들이 흔한 내 몸을 가지고 누구에게 보여준 관음증이라고 하기도 하잖아요.
네네네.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는 것은 저희가 봤을 때는 사실 일반적인 정신으로는 할 수는 없거든.
음.
대체적으로 보통 환향기가 있거나, 다시 말하면 놀기 좋아하고 풍류 이런 것도 있지만 음탕하거나 음색을 좋아하는 이런 귀신도 있단 말이지.
네. 음.
그런 귀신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 살로 봤을 때는 육해살이라 그래가지고 또 내 모든 것들을 또 오픈시켜 놨을 때는 얻어지는 거 사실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겁살로 인해서 나오는 부분들도 있고요.
네.
근데 보통 신기 있는 사람들은 자, 이런 유형이 있어요. 첫 번째 어떤 유형이 있냐면 꿈이거나 꿈을 꾸는 건지 가위에 눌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떤 남자하고 귀접같이 귀접같이 성관계를 하는 부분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터에서 눌려서 가위처럼 들어오는 부분도 더러 있어요.
어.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신의 기운이 많으신 분들 또는 귀신 장난, 몸을 귀신의 문이 열려, 귀문이 열린다 그러거든요.
음.
문이 열려서 귀신 장난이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꿈 같은 거예요?
그렇죠. 꿈으로 느껴지는 사람도, 꿈으로 꾸는 사람도 많고, 눈은 감았는데 잠은 자지 않았는데 내 몸을 더듬고 오는 이렇게 가위에 눌리는 것처럼 들어오는 분도 있죠.
음.
근데 이런 분들이 이런 생활들이 길어지면 결국은 무언가 나를 보여줘야 되나 보다라고 하는 것처럼 행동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실제로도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본의 아니게 자기도 모르게 뭐 관음을 한다든지 음란함을 즐긴다든지
네. 그렇죠. 그 눈빛들을 즐긴다든가. 그래서 왜 이 사이트에다가 내 몸을 찍어서 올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란 말이에요.
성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네.
뭐 새디스트도 있고 마조히스트도 있고 좀 이런 부분들도 좀 연관이 된, 돼 있나요?
네. 대체적으로 그 사람들의 심리 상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모든 거는 본능에서 오는 거거든요. 욕구에서.
네.
근데 인간의 욕구들은 사실 거의 공통되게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어떠한 피사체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어떠한 작용이 와서 들어왔을 때는 이게 변동이 생긴다 그래야 되나요?
음.
변해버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저는 그냥 청순한 여자예요 라고 살아왔는데 어느 남자를 만났더니 내가 방탕하게 변할 수도 있고 더 화려하게 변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이거는 공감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성되는 부분이 신기인 경우가 있고요. 또는 귀신의 장난. 그걸로 인해서 움직이는 부분이 많단 말이에요.
음,
자, 친구를 잘못 만나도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러잖아요. 친구를 잘못 만나도 성에 관해서 몰랐던 친구가 친구를 만남으로 인해서 이게 오픈이 돼버리면서 오히려 더 과하게 나가는 경우들이 더러 생기거든요.
음,
이거는 내재되어 있던 어떤 욕구, 본능적인 욕구가 분출되는 경우도 있지만 타의에 의해서 처음에는 시작을 했지만 그것이 나중에는 흥미나 재미로 가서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음,
근데 저희 같은 무속계에서 봤을 때는 귀신 장난으로 가장 많이 봐요.
음. 국민청원. 이제 동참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국민청원 가능할까요?
네네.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숨어있는 피해자들도 있을 것이고요.
네,
또 다른 누군가가 준비하는 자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준비하는 자들은 어디로 도망가려고 하든지 여러 가지 방법, 방법을 생각하게 되겠지만 지금은 거의 피해자들 위주로 움직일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청원이 가능할 걸로 보여져요. 세상이 그만큼 많이 무서워지고 힘들어졌다는 얘기가 될 수 있겠죠.
네, 이것과 관련된 또 다른 사건들이 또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예, 이번 시간에 n번방에 대해서 예, 영검하신 무당과 여기 청야보살 선생님과 한번 좀 이 화두를 좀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네.
어, 그리고 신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고, 어, 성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런 고민을 가지신 분들은 여기 청야보살 선생님께 좀 살짝쿵 어, 문의를 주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번 시간에 좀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예, 다음 시간에는 어, 더 깊은 무속의 이야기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